안녕 친구들. 오늘은 리락쿠마와 함께 글라스데코 스티커 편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 우리 리락쿠마와 함께 색칠을 하러 같이 떠나볼까? 우리 같이 가자. 따라와. 리락쿠마와 함께하는 글라스데코 색칠을 한번 해볼 거예요. 우선 물고기 종류부터 칠해줄 건데요. 저는 요 해마를 한번 색칠을 해줄 거예요. 리락쿠마야, 색깔을 한번 골라줄래? 저는 요 해마를 노란색으로 색칠을 한번 해줄 거예요. 얼굴부터 칠해줄 거예요. 이 모양에 맞춰서 조심조심 색칠을 한번 해줄 거예요. 자, 색칠을 색칠, 색칠, 색칠. 리락쿠마야, 어때? 예쁘게 잘 완성이 되어가는 것 같지? 조금만 기다려줘. 이제 해마의 날개. 짜잔! 리락쿠마야, 어때? 이 멋있게 해마가 완성이 되었어. 너가 보기에 멋있게 완성이 된 것 같니? 리락쿠마야, 이번 그림은 어떤 그림이니? 이번 그림은 공룡을 한번 색칠을 해볼 거예요. 저는 이 공룡을 한번 색칠을 해줄 거예요. 리락쿠마야, 공룡 색칠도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 자, 이렇게 해서 공룡도 멋있게 완성이 되었어. 너무너무 멋있게 완성이 된 것 같아. 이제 마지막으로 이 고양이를 색칠을 해줄 거야. 리락쿠마야, 우리 고양이도 예쁘게 한번 완성을 해보자. 자, 이렇게 해서 고양이도 완성이 되었어. 리락쿠마야, 어때? 멋있게 완성이 된 것 같니? 이렇게 해서 오늘 글라스데코로 고양이와 해마와 공룡을 한번 색칠을 해봤는데요. 다양한 글라스데코 색깔을 이용해서 이렇게 스티커로 만들어져 있는 그림에 색칠을 하니까 굉장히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 우리 친구들도 한번 이 글라스 데코를 이용해서 멋있게 스티커 색칠을 해서 붙이고 싶은 곳에 붙여주면 너무나 멋있어질 거야. 리락쿠마와 함께한 글라스데코로 스티커 색칠해보기 시간 어땠어? 재밌었어? 리락쿠마도 너무너무 재밌었대. 오늘 이 영상이 괜찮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줘, 친구들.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안녕.